대한민국의 200만 조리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석태 교수입니다. 민족의 명절 설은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2020년 대한민국의 외식 트렌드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11월 28일 양재동 AT센터에서 농식품부의 2020년 떠오르는 외식 트랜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농식품부는 2020년 외식 트렌드로 핵심 주제를 선정했는데 바로 그린오션, 바이미포미, 멀티 스트리밍 소비, 그리고 편리미엄 외식, 이 네 가지를 선정했습니다. 이 주제의 뜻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첫째, 그린오션은 친환경을 바탕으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해내는 시장을 말합니다. 외식업계에 불고 있는 일회용품 사용금지 규정과 또 지구오염을 최소화하면서 생산하는 친환경 식재료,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또 새로운 시장으로 부각되고 있는 채식주의자, 그리고 고령화에 따른 건강식, 이런 시장들이 2020년에는 새롭게 부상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바이미포미는 개인의 개성을 존중하면서 그에 대한 가치를 따라서 형성되는 시장을 얘기하는데, 개인의 가치가 이제 각광받기 시작한 것은 2000년 이후입니다. 이때부터 개인의 가치를 중시하는 시장이 갑자기 성장하기 시작했는데, 주로 이제 미각 노마드, 또 나홀로 열풍, 또는 가심비, 그리고 뉴트로 감성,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개인의 감성을 중시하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러한 시장들은 이제 물론 이제 올해에 바이미포미로 이렇게 선정되었긴 했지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되는 시장이 될 거라고 봅니다. 세 번째로 멀티 스트리밍 소비입니다. 이는 전통적인 시장의 벽이 허물어지면서 각종 SNS와 또는 인터넷, 그리고 가상 공간 이런 데에서 이제 외식 상품이 나오면서 외식 상품 프로그램과 함께 외식을 자극하는 이런 시장들입니다. 특히 이제 인공지능을 갖춘 가전제품에서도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벌써 많은 경험을 하고 있는 키오스크도 여기에 한 부분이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시장은 이제 4차 산업과 맞물려서 지속적으로 변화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리미엄 외식인데, 이제 바쁜 외식 현대인들이 외식을 하면서 사실은 이제 빨리 먹는 음식들은 질이 떨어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지금까지 고정관념을 가졌었는데, 앞으로는 빨리 그리고 편한 서비스를 하지만 높은 어떤 그 저기 높은 질의 어떤 음식을 요구하는 시대가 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물론 이제 어제 오늘의 얘기는 아니지만 2020년 편리미엄 외식이 더욱더 부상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어디까지나 트렌드일 뿐이고 역시 우리나라의 시장을 2020년에 지도할 상품들을 보게 되면 치킨 파생 상품과 또 고기 열풍, 그리고 한식의 새로운 변화는 계속될 것입니다. 물론 파스타를 포함해서 국수의 열풍도 계속될 것으로 봅니다. 이렇게 국수라든가 파스타 또는 한식이 이제 재해석되는 이런 이유는 뭐냐면 경기가 하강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갑을 열기를 꺼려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10,000원대에서 20,000원대의 가격으로 만족도 높은 음식을 찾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살펴보았던 트렌드가 유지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외식을 연구하는 사람의 한 입장으로 봤을 때 사실 트렌드는 트렌드만 가지고 이 시장을 예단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트렌드는 역시 트렌드일 뿐이거든요. 이 트렌드가 이제 프랑스 말로 바다 위에 치는 파도에서 나타나는 포말을 우리가 트렌드라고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트렌드만 보다 보면 본질을 잊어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포말을 보면서 바다가 있다는 것을 잊어먹으면 안 되겠죠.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바다에는 또 항상 파도가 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바다도 봐야 되고 또 트렌드도 봐야 되는, 포말도 봐야 되는 이 두 가지를 같이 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트렌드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트렌드를 따라잡아야 되느냐 아니면 무시해야 되냐 이런 궁금증들을 많이 질문하는데, 시간의 제약으로 인해서 이번 시간에는 다루지 못하지만 다음 시간에는 트렌드를 어떻게 따라잡아야 되고 또 트렌드의 본질은 무엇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세상이 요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요동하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 조리인들의 사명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조리라고 하는 것은 앞뒤가 맞고 일관성 있게 준비해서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이러한 세상이 혼란이 왔을 때 오히려 조리인들이 해야 될 일들이 더 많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새로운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석태 교수였습니다.